단단이가 선생님으로 다시 오는 것은 환영하지만 우리 엄마로 다시 오는 것은 반대한다던 제니도 결국 단단이를 엄마로 다시 받아들일 것 같은데요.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된 데는 영국이의 동생 세련이의 현실적 조언이 큰 역할을 할 것 같아요. 세련이는 제니에게 애가 셋이나 있는 내 아빠를 순수하게 좋아해줄 여자는 많지 않을 것 같다고 아직 중학생인 제니에게 솔직하게 조언을 했죠. 세련이가 이렇게 생각하게 된 건 다 이유가 있는데요. 고등학교 때부터 영국이를 무한 짝사랑했었던 친구 지민이마저도 영국이의 아이들을 직접 보고 아무래도 어려울 것 같다는 의사를 내비쳤잖아요. 세련이 친구 지민을 세종이 세찬이와는 다르게 펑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 보였던 제니는 이번 일을 통해 많은 생각을 할 것 같아 보이네요. 하지만 오늘 반대하는 제니의 이야기를 듣고도 단단이는 영국이를 포기하지 못했었는데요. 조사라의 아이가 영국이 아이가 아니라는 사실을 모두 알게 된 단단이는 둘의 말을 애써 무시하며 영국이에게 적극적으로 다가오고 있었잖아요. 하지만 제니의 반대도 이겨내려고 했던 단단이도 지민과 영국이와 아이들이 함께 외식하는 모습을 목격하고 나서는 아주 크게 상처를 받아 보였는데요. 총 오십이 회차인 신사와 아가씨가 삼 회 남은 시점에서 지민이라는 새로운 인물이 등장해서 영국이와 단단이 사이에 더 긴장감이 도는 것 같더라고요. 하지만 지민이라는 인물이 등장하게 되면서 단단이에게는 오히려 더 잘된 일인 것 같았는데요. 영국이도 단단이를 잊지 못한 자신을 깨달았고 제니도 순순하게 아빠를 좋아해주는 단단이의 증가를 새삼스럽게 깨달을 것만 같았습니다. 게다가 지금 제니가 놓치고 있는 게 하나 있었죠. 지난번 단단이는 세종이를 구하려다가 차로 뛰어들어서 팔이 크게 다쳤었잖아요. 만약 두 동생들을 구하려고 불에 뛰어든 것도 제니가 모두 다 알게 되었다면 마음이 어떨까요? 이렇게나 희생적이었던 단단이를 반대한 자기의 생각이 짧았음을 깨달았을 것 같은데요. 혹시 자기가 단단이를 반대해서 아빠 영국이 뚱딴지같이 지민을 만나게 된 거라 생각하고 결국 지민과도 잘 안 되게 된 거라 생각하면서 후회를 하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게다가 제니가 나중에 알게 되면 후회할 게 한 가지 더 존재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무엇보다 단단이는 선을 긋는 영국이 때문에 지금 매우 큰 상처를 입게 된 것 같았었죠. 호텔에서 영국이를 따로 불러 말했잖아요. 이처럼 영국이 때문에 단단히 상처받는 걸 제니가 알게 되면 제니는 더 후회할 것만 같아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영국이와 이야기할 것 같은데요. 자기를 위해서 그리고 세찬이와 세종이를 위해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엄마가 되어줄 사람은 단 한 명 단단이밖에 없다고 말이에요.
그리고 아직 어린 제니기는 하지만 같은 여자의 입장으로서 단단이의 마음을 영국이에게 직접적으로 설명해 줄 것 같습니다. 단단이가 영국이를 얼마나 좋아하는지와 지금 단단이가 얼마나 상처받는지에 대해서요. 영국이도 단단이로부터 나에게 가장 상처를 주는 사람은 영국이라는 것을 들었었기에 단단이가 큰 상처를 받고 있다는 것을 알고 영국이는 단단이게 긋던 선을 지우고 다시 다가가려는 용기를 낼 것만 같은데요. 다음회에 보면 영국이는 자동차 트렁크 뒤에 박단단, 내 사랑을 받아줘 라고 현수막을 걸어 자신의 마음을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었죠. 이제 총 오십이 회차에서 삼 회차밖에 남지 않은 신사와 아가씨에서 영국이와 단단이가 다시 잘 되는 모습을 빨리 보면 좋겠네요. 다음 회가 정말 기대됩니다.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